안녕하세요. Bike&Drone입니다. 잘 알고 계시는 바와 같이 YouTube 영상이 제작되어 감상할 수 있게 되기까지는 촬영을 통해 만들어진 각종 소스 영상들을 불러와 컷편집을 하고 필요한 영상 효과와 자막을 넣고 음악을 편집하고 색보정을 하는 등 여러 단계의 편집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영상 편집을 마무리하고 내보내기 하면 YouTube에 업로드할 동영상이 준비되는 것이지요. 본 영상에서는 영상 편집의 첫 단계인 컷편집과 영상에 효과를 넣는 단계, 자막을 넣는 단계, 색을 보정하는 단계 등을 거치면서 소스 영상을 어떤 모습으로 탈바꿈시키는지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컷 편집 단계에서는 타임라인에서 필요 없는 부분을 잘라내기도 하고 소스 모니터에서 시작과 종료 표시를 잡아 타임라인으로 끌어오기도 합니다. 또한 소스 모니터에서 삽입 또는 덮어쓰기를 이용하여 빠르게 교차 편집하기도 하고 프로그램 모니터에서 제거 또는 추출을 이용하여 필요 없는 부분을 빠르게 삭제하기도 합니다. 도구 패널에 있는 잔물결과 롤링 도구를 활용하여 길이를 조정하는 등 기본적인 편집을 하게 됩니다. 생성할 영상의 용도에 따라 시퀀스 설정에서 세로 영상 또는 정사각형 영상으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자동 reframe 효과로 영상 크기를 조정하면 피사체를 화면 크기에 맞추어 위치를 자동으로 조정할 수 있게 됩니다. 속도 지속 시간을 이용하면 영상 속도를 빠르게, 느리게 또는 역재생되도록 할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화면이 자연스럽게 전환될 수 있도록 다양한 전환 효과를 적용할 수 있습니다. 영상 편집 단계에서는 검은색 배경을 색상 매트를 이용해 원하는 색상으로 바꿀 수 있으며 레거시 제목 기능을 활용하면 그라디언트 배경을 만들 수 있습니다. 영상의 크기와 위치를 변경하여 4분할 영상을 만들 수 있으며 자르기 효과를 응용하면 2분할 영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 마스크 도구를 이용하면 동그라미 안에 영상을 넣을 수 있으며 톡톡 튀는 느낌의 만화책 레이아웃도 만들 수 있습니다. 문자 안에 영상을 넣기 위해 트랙 매트 키를 이용할 수 있으며 움직이는 사진을 만들기 위해 키프레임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녹화 효과를 사용하면 촬영자 시점에 현장감 있는 영상으로 변신시킬 수 있고요.
자동으로 따라다니는 모자이크 효과를 이용하면 초상권을 보호해 줄 수 있겠지요. 놓치고 싶지 않은 순간을 스냅 사진 효과를 이용하여 더욱 돋보이게 할 수도 있습니다. 모퉁이 고정 효과를 적용하면 화면 속 영상으로 합성할 수 있게 되고요. 촬영할 때 크로마키를 적용한 소스는 울트라키를 활용하여 손쉽게 다른 영상과 합성할 수 있습니다. 자막 다루기 단계에서는 도구 패널에서 문자 도구를 선택하여 기본 자막을 만드는 것에서 시작합니다. 자막 배경을 추가하고 대상에 따라 위치를 고정시킬 수 있습니다. 자동으로 늘어나는 자막바를 만들 수 있으며 마스크를 이용하여 텍스트가 뚫린 자막바를 만들 수 있습니다. 레거시 제목을 사용하여 예능 자막을 만들 수 있으며 레거시 제목 창에서 옆으로 흘러가는 자막을 만들 수 있습니다. 문자 도구를 이용하여 엔딩 크레딧을 만들 수 있으며 마스터 스타일 기능을 이용하여 자막 글꼴과 크기, 색상을 한꺼번에 바꿀 수 있고 프로젝트 글꼴을 한 번에 바꿀 수도 있습니다. 자주 사용하는 자막은 스타일로 저장하고 불러올 수 있습니다. 마지막 영상 편집 단계인 색 보정에서는 어두운 영상을 밝게, 붉거나 푸르게 촬영된 영상을 현장의 자연적인 색상으로 교정하거나 전체적인 색감을 차갑거나 따뜻한 느낌으로 바꾸기도 합니다. 색상 필터를 적용하여 다른 느낌의 영상으로 보정하거나 대비와 채도를 조정하여 맑고 쨍한 여행 영상을 만들기도 합니다. 색조와 채도 곡선을 사용하여 맑은 하늘을 만들 수 있으며 원하는 색만 남겨진 흑백 영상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지정한 색상을 다른 색상으로 손쉽게 변경할 수 있고 색상 일치 기능을 활용하여 참조 영상 위 색조로 보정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기본 편집 기술을 조합한 다양한 응용 사례는 다음과 같습니다. 루마 영상에 트랙 매트 키를 적용하면 잉크 번짐 효과를 구현할 수 있고 문을 통해 야외로 나가는 인트로를 구현할 수 있습니다. 루마 영상에 울트라 키를 적용하면 원하는 영상을 배경으로 하는 합성 영상을 구현할 수 있으며 같은 조합으로 색다른 화면 전환 효과를 구현할 수 있습니다. 조정 레이어를 사용하면 원본에는 영향을 주지 않으면서 여러 개의 영상을 동시에 색보정할 수 있습니다.
그림 파일과 조합하여 필름에 담긴 영상들로 탈바꿈시킬 수도 있습니다. 이렇듯 영상 편집의 전반적인 흐름을 염두에 두고 각 단계에서의 상세한 기술을 내 것으로 만들고 나면 효율적이고도 즐겁게 영상을 편집할 수 있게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YouTube creating에 입문하시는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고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